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엑세스바이오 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코드번호 구오공일삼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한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엑세스바이오 좀 오랜만에 좀 가지고 왔는데 오늘 갑자기 조금 뭔가 어, 느낌이 쎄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엑세스바이오는요, 시가총액이 구천오백억 정도 되고 있는 종목이고, 어, 우리들 제약이 이십 점, 이십오 점 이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비즈니스 summary 보시면 체외 진단 기술을 토대로 어, 진단시약과 진단용 스트립 반제품, 그리고 어, 알디티 진단 제품을 제조 개발을 해서 어, 영위를 하고 있고요. 이천팔 년 더블유에이치오가, 어, 더블유에이치오가 어, 사 회 걸쳐 실시한 말라리아 알디티 성능 평가에서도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아서 어, 조금 기술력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매출액에 대한 이런 성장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일 년 동안 번 것들을 이제 일 분기 만에 모든 것들을 해냈고, 어, 부채 비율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어, 적어졌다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오이가 이제 팔십구 점 일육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삼삼공 점 구이로 돼 있고, 어, 그만큼 성장성이 어마어마한 그런 종목 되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진단키트 관련주죠. 어, 진단키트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일단, 어, 확진자가, 어, 그렇게 줄어나, 줄어들지 않으면은, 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 되겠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익잉여금이죠. 어, 이익잉여금이 천육백억 정도 있고 자본잉여금이 오백팔십칠억 있는데요. 어, 조만간 제가 보기에는 조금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랑 좀 비슷하게 보는 게 뭐냐면, 어, 휴마시스 되겠죠. 휴마시스도 어, 이익잉여금이나 이런 것들은, 어, 일단 엑세스바이오보다는 조금 적어요. 그러나, 어, 휴-, 어, 진단키트 대장으로서, 어, 두 가지 종목을 본다라고 한다면, 어, 엑세스바이오도 꼭 빠지지 않고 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어, 영업이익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다고? 와, 아, 현금 유입, 현금 유입, 법인세 비용.
현금 및 자산성 자산의 증가가 계속적으로 좀 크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 최근에 굉장히 조금 많이 올라왔어요. 일단 실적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제 이 분기 실적에 대해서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전고점도 좀 뚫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실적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 일단 추세선을 그리면서 어, 여기서 좀 돌아 나갔으면은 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최근에 조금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나요? 어, 어, 엑세스바이오 보시면은 지금 갑자기 이제 장막판에 한 시 이후로 좀 넘어서 올라가고 있는 거긴 한데, 어, 일 분기도 이쯤 실적 공시, 공시 대박 떴나요? 사람들이 갑자기 올라가니까 갑자기 우르르 들어와서 어, 지금 보고 있다. 잠전 실적 이천억 예상. 어, 그렇죠. 어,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엑세스바이오 어, 델타 변이 확산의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데, 어, 프랑스에서 이제 백신 접종을 마치거나 아니면 독일에서 어, 영국의 변이 바이러스 지정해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조금 이제 검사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진단키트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긴코바이오. 긴코바이오는 언제 상장하나? 어, 긴코바이오, 엑세스바이오랑 긴코바이오 이십 조 상장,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협력 강화 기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언제 정도 계약을 통해 앞으로, 어, 긴코는 앞으로 구 개월간 엑세스바이오 어, 항원 진단키트 어, 십만 개를 확보할 수 있는 권리를 얻었고, 전환사채 발행 풋옵션 조항으로 엑세스바이오가 제품 공급 충족하지 못한 경우 긴코는 이 퍼센트 아이알알 보장되는 금액으로 엑세스에 매수할 것을 알려졌다. 어, 좀 언제쯤 뭐 상장이 될까? 어, 상장이 조금 빨리 어, 돼야지 어, 둘이 좀 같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엑세스바이오 좀 조만간 흐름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이제 휴마시스가 하나씩 어, 베트남이든 뭐 필리핀이든 어, 공급 계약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항원 진단 키트에 대해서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지금 진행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 하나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에이피투자연구소를 클릭을 하시면은 네이버로 들어오세요. 여기 최근에 어, 테마주 검색기를 만들었는데, 어, 테마주 검색기는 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피씨 버전이 요렇게 있겠습니다. 어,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들, 어, 좀 설치를 하셔가지고 추가적으로 한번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요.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 매일매일 세 종목 정도, 어, 단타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침에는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고요. 요렇게 좀 읽어보시면 되고, 어, 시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그래서, 어, 조금, 어, 무료 종목을 좀 쉽게 받아보실 분들은, 어, 카톡, 어, 친구 추가 좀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신라섬유 우진이라는 종목 나갔죠. 오늘, 어, 우진이라는 종목, 어, 십 점 이삼 퍼센트에 대한 단타 종목으로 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어, 한번 카톡 친구 한번 해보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신라섬유도 팔 점 일칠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